안녕하세요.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입니다. 오늘은 제주 서쪽 예쁜 마을이죠. 서귀포시 대정읍 신도리에 다녀왔습니다. 따뜻한 서귀포의 아담한 농가주택을 찾으셨다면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오늘 매물 꼼꼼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택에서 제주국제공항까지 차량 약 한 시간 거리며 학군 및 마트, 오일장 등 각종 편의시설은 차량 십오 분 거리고요. 바닷가는 돌고래가 자주 보이는 신도포구까지 이 킬로미터로 산책하시기도 좋을 듯합니다. 오늘 주택은 전체적인 수리는 필요한 주택이고요. 수리 후 거주 및 세컨하우스로도 괜찮을 듯 하고요. 상업적인 시설로 용도 변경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먼저 오늘 매물의 전체적인 경계 살펴보신 후 현장 영상도 천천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고즈넉한 마을 안에 위치하고 있고요. 일주도로와 이어지는 넓은 팔 미터 폭의 도로를 접하고 있어 추후 접근성이나 주차하실 때에도 큰 장점이 될 듯합니다. 오늘 주택의 대지 경계에는 예쁜 돌담이 시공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삼백십일 제곱미터, 약 구십사 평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반듯한 직사각형의 땅 모양과 마당 끝쪽에 주택이 자리 잡고 있어 마당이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해당 주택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사용 승인받은 시멘트 블럭 구조의 단층 주택이고요. 현재 등기상 면적은 오십구 점 팔오 제곱미터, 약 열여덟 평으로 등기되어 있습니다.
실내 구조는 마루거실과 넓은 방 두 개, 주방, 욕실로 되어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체적으로 수리가 필요한 주택이며 개인적으로는 옛 모습을 그대로 살려 리모델링 하신다면 아주 예쁘게 재탄생할 느낌을 받은 주택이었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으로 일조량이 상당히 좋았고요. 용도 변경하셔서 상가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은 서귀포시 대정읍 신도리에 위치한 고즈넉한 농가주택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주택의 기본 정보 및 매매 가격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에 대한 자세한 내용 및 현장 답사는 우측 상단의 번호로 유선문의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더 다양한 제주도 매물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제주도 전문 부동산 채널 올레길티비였습니다.